오늘 말씀은 처음 행위를 가지라입니다. 요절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벌어진 것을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올해도 새로운 새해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오늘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주일 예배를 볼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처음 행위를 가지라 전하고자 할 때 성령으로 끝까지 동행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Happy New Year! 새해를 시작하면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하고 싶은 것이 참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1절을 봅시다. 에베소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지나는 이가 이르시되, 일곱 금 촛대 사이를 지나시는 거니시는 이란 교회의 지도자와 그 교회를 인도하시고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아닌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모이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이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대해 무엇을 아십니까? 2, 3절을 읽읍시다. 시작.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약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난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예수님은 그들이 잘한 두 가지를 아십니다. 첫째로 그들은 행함이 많습니다. 그들은 말만 하지 않고 실천했습니다. 그들은 일할 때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다 하고 힘을 다합니다. 또 그들은 기분이 내키면 열을 올리고 기분이 꿀꿀하면 그만두는 식이 아닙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참고 끝까지 행합니다. 둘째로 그들은 거짓 사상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에베소는 아데미 여신을 주신으로 섬겼습니다. 아데미는 헬라어인데 풍요와 쾌락을 상징합니다. 로마어로는 다이애나라고 합니다. 거짓 사도는 이런 세상 풍조를 업고 교회에 침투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도 즐겨야 한다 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에베소는 지중해에서 보면 오른쪽, 또 터키로 보면은 제일 왼쪽에 있는, 우리나라로 보면 인천 같은 지역입니다. 그러므로 이 동과 서의 교류가 활발한 도시로 무역항이자 상업도시였습니다. 세상 문물이 넘쳐난 도시입니다. 하지만 에베소 교회는 이런 유혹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거짓을 신학적으로 폭로했습니다. 믿음의 선배가 물려준 영적 유산을 잘 지켰습니다. 그들은 열심히 일하면서도 신앙의 정체성을 지켰습니다. 행함과 정체성을 겸비한 에베소 교회, 칭찬받기에 합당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4절을 봅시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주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시는 것은 처음 사랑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정체성과 행함을 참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처음 사랑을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5절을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어디서 떨어졌는지라는 것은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를 말합니다. 그들은 믿음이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다시 돌이킬 수 있습니다. 무슨 문제이든 문제가 생기면 원인부터 찾습니다. 원인을 알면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길을 쭉 가다가 문제가 생기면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원인을 찾으면 문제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회개라고 부릅니다. 회개는 처음 행위를 가지는 삶으로 이어집니다. 처음 행위를 가진다라는 말은 처음 행위를 행한다라는 뜻입니다. 처음 행위를 행한다라는 말은 <clears throat> 처음 사랑을 실천한다라는 뜻입니다. 에베소 교인에게 처음 사랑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말씀 사랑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개척할 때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매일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의 메시지를 들으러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사모하는 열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입을 열고 헐떡이었습니다. 아, 생명의 말씀이다. 말씀 공부 또 하고 싶다. 하루 종일 말씀만 읽고 싶다. 그랬던 그들이 지금은 말씀 앞에서 냉랭해졌습니다. 좋은 말씀이긴 하지. 내 삶과 좀 거리가 있어. 왜 그랬을까요? 일을 너무 열심히 하다가 일에 빠졌습니다. 일에 빠지면 말씀을 놓치기 쉽습니다. 일 중독에 빠져서 아내를 사랑하지 못한 불쌍한 남편이 있습니다. 일을 잘해서 일 중독에 빠질까요? 아니면 일을 못해서 일 중독에 빠질까요? 일을 잘해서 그 일이 재미있어서 그 일만 막 하려고 하는 걸 겁니다. 그러면 왜 일을 할까요? 가족과 행복하게 살기 위해, 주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 우리는 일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던 그들이 지금 말씀 앞에서 냉랭해졌습니다. 일에 빠지다 보면 일하는 목적을 잃어버립니다. 일 중독은 말씀 사랑을 뺏어갑니다. 한국교회에서 평양 대부흥이 일어났을 때 믿음의 선배는 말씀에 대한 열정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목포에서 평양까지 자기가 먹을 쌀가마니를 지게에 지고 걸어서 사경회에 참석했습니다. 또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 세대는 이 십리길을 걸어서 주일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후손 우리는 많이 변했습니다. 말씀에 대한 열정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런저런 일이 많고 바쁘기 때문입니다. 바쁘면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는데 젊은 20대처럼 머리가 안 돌아갑니다. 신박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오지 않아요. 의자에 앉아있으나 시간만 흘러갑니다. 마음의 여유가 없어 말씀을 묵상할 시간, 말씀을 사랑할 시간을 놓칩니다. 말씀 사랑을 놓치면 <clears throat> 난로는 있으나 난로불에는 없는, 난로불은 없는 모순에 빠지고 맙니다. 우리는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내 자신이 능력이 없음을. 그럴 때 기도하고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을 신속하게 처리하고 말씀을 사랑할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로 서로 사랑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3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섬겼습니다. 그는 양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 때 헤어짐을 아쉬워하고 모두가 부둥켜 안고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만큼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그들의 삶의 밑바닥에는 진한 가족애가 있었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왜 변했나요? 이단으로부터 교회를 지키려다가 싸늘해졌습니다. 돈과 권력 그리고 명예를 위해 줄을 서고 아부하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차별화된 삶을 살기 위해 몸부림치다 보니 서로에 대한 관심이 식었습니다. 세속적인 사람을 잘못 감당하다 보면 오히려 물들기 쉽기 때문입니다. 저 속물들과 놀다 보면 시간 낭비고 내가 더 힘들어지지 라고 생각하고 물들지 않기 위해 엄격한 잣대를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식사도 믿는 사람들끼리, 골프도 믿는 사람들끼리만 쳐야 돼. 골프를 칠 때도 3명은 신자, 1명은 불신자, 또 이렇게 팀을 구성해서 섞어야 합니다. 신자들끼리만 어울려 다니면 날카롭게 판단하고 정죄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 문재인 정부는 특권, 반칙 없는 정의로운 나라라는 대의명분을 갖고 시작했습니다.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운 나라. 이를 위해서는 구시대의 적폐청산을 기치로 내걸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편이 나누어져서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처럼 당쟁이 오늘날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물론 당쟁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사화만 발생하지 않는다면. 논쟁을 통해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대화를 통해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 새로운 길을 함께 나아가기 위해 손을 맞잡아야 하는데 침튀기며 싸우느라 갈 길이 멉니다. 대다수 국민들이 원하는 김용균법이 이 남은 자식은 살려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엄마의 눈물로 연말에 비로소 통과되었지만 또 우리 학부모들이 관심이 많은 유치원 3법은 끝내 작년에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정치는 도대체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 것인가? 현재 우리 사회는 서로 사랑이 식었습니다. 교회가 세속화에 물들지 않고 자기 정체성을 지키는 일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서로 사랑하지 못한다면 존재 목적을 잃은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회사에서 자기가 맡은 일을 열심히 해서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업무 시간에 이어폰으로 CCM 듣고 성경책을 읽으면 안 됩니다. 회사에서는 회사 일에 집중하고 성과를 내줘야 합니다. 역시 그리스도인은 일도 잘하네. 이렇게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주일에 예배를 보러 가기 위해 도로에 불법 주차하면 안 됩니다. 쓰레기 분리수거하자고 하면 열심히 하고, 눈 오는 날에 자기 눈앞 집 앞 눈을 잘 치우고, 일회용 플라스틱 컵 줄이자고 하면 텀블러 열심히 가지고 다니고 후세를 위해 실천해야 합니다. 이것이 행함이 있는 사랑입니다. 사랑이 없는 교회는 죽은 교회입니다. 우리는 개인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내 떡은 내가 먹고 네 떡은 네가 먹는다. 이런 시대라고 합니다. 우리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컨셉이 변해야 합니다. 내가 잘 되는 것이 내가 잘 되는 것이다. 요즘 뜨는 JTBC 드라마 스카이캐슬, 대학 입시 관련 내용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친구들이 모두 경쟁자다. 친구는 1등이 되기 위해 물리쳐야 할 대상일 뿐이다. 우리조차도 이런 풍조에 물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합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 몸의 뿌리는 사랑에 있습니다. 믿음의 길을 오랫동안 함께한 동역자에 대한 사랑이야말로 중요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묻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장소는 어디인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대답을 알고 계시죠? 바로 지금 여기 바로 내 눈앞에 앉아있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사랑받고 싶으면 사랑하라. 그리고 사랑스럽게 행동하라. 벤자민 프랭클린이 말했습니다.
사랑은 오랫동안 함께 해온 믿음의 동역자, 바로 이 아내 동역자로부터 시작합니다. 사랑한다면 가끔 문자를 보내세요. 이렇게 갑자기 당신이 생각나서 문자를 보냅니다. 아침에 봤는데 또 보고 싶다. 보고 싶어도 참자. 남편과 아내는 가장 중요한 믿음의 동역자입니다. 서로 사랑하면 가족이 힘이 있고 교회 공동체에 진한 사랑의 향기가 퍼집니다. 제가 경영학과 89학번입니다. 대학생이 된 지 언 30년이 흘렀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강산이 변해버렸어요. 한남 캠퍼스 시절 몽골에 계신 조세핀 목자님과 성경 공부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고 대학원을 졸업한 후 직장을 다니고 또 IMF를 겪고 회사가 어려워서 직장을 잃고 또 막 창업을 시작한 스타트업에 들어가 직장 생활을 다시 시작하고 그 회사를 올해 21년 동안 다니고 있습니다. 그때는 5명이었는데 지금은 직원이 230명인 중견기업이 되었습니다. 저의 30년 믿음 생활의 증인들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저는 외모적으로 민주적이죠. 그죠? <laughs> 말할 때도 세련되지 못하고 또 쓸데없이 자기 프라이드가 강한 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장점이 한 가지 있다면 이 말씀 하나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한결같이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미움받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데 사랑받는 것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랑받기 위해서는 얼굴에 철판을 깔아야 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지난주에 오신 그 한나 선교사님께서 저의 20대 때 주일날마다 널브러져 세상 모르고 잠자고 있는 저를 깨우기 위해 얼마나 많이 직접 집으로 방문했는지 많은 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또 30대 중반 넘어서 아직도 싱글이었을 때 또한 얼마나 많은 목자님들께서 저의 결혼을 위해 기도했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는 순전히 목자님들의 사랑과 기도의 결과물입니다. 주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따를 때 주님은 저를 항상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목자님들의 기도와 사랑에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셋째로 기도사랑입니다. 말씀 사랑과 서로 사랑은 기도사랑으로 이어집니다. 기도사랑 없이 말씀 사랑이 있을 수 없습니다. 서로 사랑도 이론에 불과합니다. 기도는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에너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휴대폰이라도 배터리가 없으면 장난감에 불과합니다. 그 좋은 성능을 제대로 발휘하려면 배터리가 좋아야 합니다. 영적인 세계에서 배터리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주님을 의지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자신의 부족을 인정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모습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성전 건축에 힘쓰고 있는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도를 사랑하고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에베소 교회가 이 사랑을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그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그 촛대를 옮기십니다. 에베소 교회가 처음 행위를 가지지 않으면, 즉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교회를 심판하십니다. 따라서 그들은 처음 행위를 반드시 절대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에베소 교회는 98% 잘했습니다. 주님도 그들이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 점을 인정하십니다. 그들이 거짓 사도를 배격하고 정통신앙을 지킨 점은 잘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2%가 부족했습니다. 그 부족한 2%가 교회의 존폐를 좌우합니다. 산술로는 2%지만 내용으로는 본질입니다. 사랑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7절을 읽읍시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워 먹게 하리라. 이기는 자는 <clears throat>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에베소 교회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면 이기는 자가 됩니다. 말씀을 사랑하고 우리가 모든 자녀를 사랑하는 것처럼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습니다. 그들이 처음 행위를 갖지 않으면 심판을 받지만 처음 행위를 가지면 영생을 얻습니다. 낙원, 영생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면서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처음 행위를 가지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쪽으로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예전에 가졌던 말씀 사랑, 서로 사랑, 그리고 기도 사랑을 회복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새해 저희에게 처음 사랑을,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우리가 예전에 가졌던 말씀 사랑, 서로 사랑, 그리고 기도 사랑을 실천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